자, 사도 바울은요, 자신의 개인적인 생각이나 시대의 의식에 따라서도 아니고 다름 아닌 그리스도의 계시에 의하여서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성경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계시는 불현듯이 찾아왔어요. 우리가 사도행전에서 잘 알고 있듯이 불현듯이 찾아왔는데요. 사실은 그것은 불현듯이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하심 가운데 이루어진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무리들을 잡으러 가는 도중에 다메섹 도상에서 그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것이에요. 어떻게 만났냐고요? 바로 홀연한 밝은 빛이 비추어졌고요. 그 앞에서 바울은 꼬꾸라졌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음성이 들렸지요. 어떤 음성이 들렸냐면, 너는 나를 왜 핍박하느냐? 이때 바울은 다음과 같은 두 가지의 질문을 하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 그는 가장 중요한 이 두 가지를 확실하게 해야 했기 때문이에요. 첫 번째로는요, 누구십니까에 대한 질문이에요. 한 장 넘겨주세요. 누구십니까에 대한 질문이고요. 그 다음은 나는 누구입니까의 문제 다음에 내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라고 하는 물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당신이 누구이고 내가 누구인지에 대한 첫 번째 질문과 그 다음 이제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가를 알아야 했다는 것이에요. 근데 바로 내가 무엇을 해야 할까요? 이것부터 시작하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대충 이분이 내가 핍박하던 예수라는 것은 알겠는데 그럼 이제 내가 뭘 어떻게 해야 한단 말입니까? 나를 어쩌실 작정이십니까? 이렇게 시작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만나고서 가장 먼저 해결해야 할 근본적인 문제는 내가 누구냐 하는 것이었어요. 내가 누구인지를 내가 알아야 그 다음 무엇을 해야 하는지 깨달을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15절 말씀을 봤더니요. 15절 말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그러나 하나님 곧 나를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따로 구별하시고 은혜로 불러주신 분이 좋게 여기신 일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16절도 이어서 읽겠습니다. 그것은 그 아들을 나에게 나타내 보이시는 일이었습니다. 다른 민족들 가운데서 내가 그 아들을 좋은 소식으로 전하도록 하시기 위해서 말입니다. 그때 나는 곧바로 살과 피를 가진 사람과 의논하지 않았습니다. 네. 바울은 자기를 부르신 이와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 알았습니다. 이를 몸소 체험하였고요. 이제 자신을 인도하실 하나님을 따르기로 결단합니다. 자, 그런데요, 17절에 보면은요, 그 인도하심을 받은 바울이 어디로 갔는지를 자세하게 봐야 합니다.
독특한 부분이에요. 독특한 것은 그가 안 갔던 이야기를 굳이 적고 그 다음 어디로 갔다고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17절에 보면 바울이 어디로 갔는지를 봐야 되는데 그걸 이야기할 때 어디를 안 갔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간 곳을 이야기했다는 것이에요. 그게 좀 독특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앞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에 굳이 안 갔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예루살렘에 안 갔다라고 말하면서 어디로 갔다고 얘기하냐면 바로 아라비아로 간 이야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이냐고요? 한번 살펴볼게요. 차근차근히 살펴보면 일단 자기가 사도라고 하는 말을 먼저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이에요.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언급하고 있는데 그것은 자기도 사도된 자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사실 자신의 사도성이 의심받게 될 거라는 컴플렉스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아무래도 예수의 생전에 함께한 자가 아니었었고요. 오히려 예수를 믿는 자들을 핍박했었던 사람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래도 어쨌든 다른 사도들을 만나서 인정을 받아야 하는 과제가 주어져 있긴 하였습니다. 따라서 사도들을 찾아가서 자기를 인정해달라고 부탁을 하고 인증서라도 받아야 했을 텐데요. 바울은 도리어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사도권을 부여받았다는 것을 더욱 확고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방의 사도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자신을 완전히 변화시켰다라는 성령의 체험을 주장하고 싶었던 것이에요. 인간적인 수단이나 방법을 통해서가 아니라 살아계신 성령에 의한 사명자의 표본이 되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사실을 더욱 확증하는 과정이 필요했을 것이에요. 그리고 나서 비로소 다른 사도들에게 찾아가면 되기 때문이지요. 한마디로 말해서 그가 진짜 사도라는 사실을 증명하기 위해서 그리스도께 직접 부름을 받은 부르심을 재확인하려고 한 것입니다. 이게 진짜라는 것을 한낱 인간적인 조건으로 드러내기보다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현현으로 말미암아 깨달아 알게 하려는 것이에요. 그냥 말로나 글로 하지 아니하고 명분과 이름만 갖지 아니하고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께 직접 인도함을 받고 복음을 전하는 자로서 그 삶을 통하여서 증명해 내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선순위였다는 것이에요. 그럼 그 누구라도 바울을 향하여서 사도권을 가지고 시비를 걸 수 없게 되겠지요. 그러니까 라이센스만 가지고 명함만 가지고 또는 어떤 인증서만 가지고 사도로서의 자격을 증명하는 것보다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그 사도권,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부여받은 그 사도권을 삶을 통하여서 그의 모습을 통하여서 증거하고자 하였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진짜는 이렇게 티가 납니다. 혹 사도들이 시기하고 질투해서 바울을 인정하지 않더라도 기름쟁이에게는 기름 냄새가 나듯이 바울의 영적인 영향력을 무시할 수 없었을 것이에요. 결국 깨어있는 사도들은 이 바울과 연합하고 협력하여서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바울 혼자 다닌 게 아니에요. 동역자들이 함께 다녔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러기 위하여서는 바울에게 있어서 꼭 뭐가 필요했냐면 이 아라비아의 시간이 과정에 필요했다는 것이에요. 그는요, 3년의 아라비아의 시간 후에야 비로소 게바인 베드로를 찾아갔고요, 예루살렘에 갔다는 것이지요. 그 후에 수리아와 길리기아의 교회에서 이러한 말을 들을 수 있었다고 해요. 어떻게 이야기했었냐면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만 우리를 박해하던 자가 전에 멸하려던 그 믿음을 지금 전한다. 이 어찌 된 일인가? 정말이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야겠다. 자, 얼굴도 어렴풋한데 다만 전에 자신들을 박해했던 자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있었지만 그가 회심하고 이제는 전에 박해하던 그 믿음을 도리어 전하는 자가 되었다라고 하면서 갑자기 또 환호하게 되는 것이에요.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이루신 일임을 인정하고 영광을 그들도 수리아와 길리기아에서 이야기하고 인정하고 영광을 돌리는 것이에요. 자, 그렇다면 이 아라비아의 시간은 도대체 무엇이었을까요? 잘 들어가고 있나요? 네, 여기가 중요한 부분이에요. 자, 아라비아의 시간은 어디였을까요? 사막이었을까요? 광야였을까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아라비아 커피숍이었을까요? 그런데 신기한 것은요, 사도행전 9장 20절에 보면은 그 어디에도 사막이나 광야에 갔다고 이야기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아라비아라고 말을 해요. 자, 오히려 즉시로라고 하면서 다메섹에 갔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럼 중간에 이 아라비아라고 하는 광야, 사막, 커피숍, 여기는 어디로 갔습니까? 사실 이 아라비아는요, 다메섹을 포함한 지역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엄밀히 말해서 사막으로 광야로 갔다라고 우리가 그것을 사진이나 동영상으로 가지고 증거로 이렇게 제출할 수는 없는 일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흔히 하는 이해로서 그가 혼자서 칩거해서 혼자서 숨어가지고 3년 동안 도 닦아가지고 나름대로 그것을 깨우쳐가지고 밖으로 나왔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거에 대한 나름대로의 의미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조금만 더 면밀하게 살펴보면 아라비아라고 갔다라고 하는데 아라비아라고 하는 지역이 사막이나 광야를 의미하는 명칭으로 고유명사가 아니라 아라비아라고 하는 지역이 다메섹 안에 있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광주라고 하는 것은 전라도 안에 있는 것이고요. 대구라고 하는 것도 경상도 안에 있는 것이잖아요. 마찬가지예요. 고린도후서 11장 33절을 봤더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32절, 33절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마스쿠스에서 아레타스 임금의 총독이 나를 붙잡으려고 다마스쿠스 사람들의 도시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나는 큰 광주리에 담겨 창문을 통해서 성벽 아래로 내려졌습니다. 그리하여 그의 손을 벗어나 달아났습니다. 아멘. 자, 다마스쿠스라고 말하는 건 다메섹이죠. 이 다메섹에서 아레다 왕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 아레다 왕, 아레타스 임금이죠. 왕의 역사 속에서는 바로 나바티아 왕국의 왕으로 기록되어 있다고 해요. 이 나바티아 왕국이 다른 말로 말하면 아라비아 왕국이었다는 거예요. 즉 다메섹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아레다 왕의 고관에게 쫓김을 당했다라는 내용이 지금 이 고린도 후서에 나오는 것인데, 그는 사막이나 광야가 아니라 다메섹, 다마스쿠스에 있는 아라비아에 3년 동안 있었던 것이에요. 거기에서 바울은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그러다 쫓겨났다는 거잖아요. 지금 칩거해가지고 막 혼자서 도 닦은 게 아니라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흔히 사도 바울이 광야나 사막에서 은거하고 칩거 생활을 하다가 나온 것으로 오해하지만 다메섹을 포함한 넓은 아라비아 지역을 다니며 자신을 구원한 하나님을 삶으로 이야기하였다는 것이에요. 자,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거기에 예수 믿는 자들을 다 죽이러 가려 했었던 그 사람이 이제는 회심하고 오히려 복음을 전하였다라는 것이에요. 그것도 즉시로 갔다는 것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바울은요, 어디로 갔냐면 바로 아라비아라고 하는 필드로 간 것이에요. 삶으로 나아간 것입니다. 그것이 훈련의 과정이었다는 것이에요. 신대원 3년 동안 그 후로 뭐 THM 2년과 박사과정 뭐 논문 통과해가지고 그 다음에 증거를 남기고 또 어떠어떠한 사역을 라이센스를 가지고 했다라고 하는 것을 명함처럼 들고 다닌 게 아니라 그가 필드에서 삶으로서 증거하였다라는 것이 우리는 주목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흔히 알기로 아라비아 광야는 기도의 자리요, 만남의 자리요, 영성의 자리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과의 만남을 이루고 영성의 깊은 자리로 나아가는 일을 자신의 삶의 자리 한복판에서 하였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어디 골방에서 혼자서 훈련하여서 또는 뭐 기도원에서 또는 어떠한 수도원에서 그것을 충분하게 공부해서 얻었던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그거 중요한 과정입니다. 필요한 과정이고 그것이 있어야만 건강한 훈련된 지도자로서의 모습을 갖출 수 있죠. 그러나 그것만 가지고서는 아무래도 안 된다는 것이에요.
심지어 그것도 없으면서도 밖에서 자신의 사도라고 명칭하고 막 떠들고 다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건 완전 최악의 경우이겠지만 라이센스를 가지고 있고 과정을 다 통과했지만은 그의 삶과 그의 모든 행적들에서 사도로서의 모습이 드러나지 않는다면 그것은 결코 올바른 사도로서의 그 자격을 가지고 삶을 살아간 것은 아닐 것이에요. 그러나 바울은 그것을 명확하게 드러내줍니다. 어디 사막이나 광야에 숨어서 안 나오고 칩거하면서 충전되었으니 이제 나와야지 한 게 아니라 그의 삶의 자리에서 주님으로 인해 성장하고 점점 깊어져 간 것이에요. 비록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거기에서 부딪히고 상처나고 깨지고 난감해하는 상황이 펼쳐지더라도 하나님의 관점에서 시작한 것이에요. 자, 그 훈련의 과정이 전혀 매력적이지 않았어요. 다 그 갖추어진 상황 속에서 어느 정도의 피드백을 받고 어느 정도의 그 효과를 예측해가면서 간 게 아니라 성경에 잘 나와 있습니다. 그 아라비아의 과정은 쉽지 않았어요. 깨지고 부서지고 낮아지고 또한 외면당하는 길을 반복하였습니다. 자, 그러나 거기서부터 자신의 생각과 관점을 내려놓는 시간을 가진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관점으로 시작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기 위해서 힘쓰고요. 하나님의 명령을 붙잡으며 한 걸음씩 나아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소식을 예루살렘 교회가 나중에 듣게 된 거예요. 그가 칩거하다가 자기 혼자 직통 계시 받아서 주관적인 생각에 사도라고 부흥사라고 말하면서 막 주장하면서 다닌 사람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진정으로 깨닫고 전하는 자가 맞았구나라는 사실, 이 사실을 예루살렘 교회가 전해 듣고 비로소 그에게 나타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을 돌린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의 아라비아의 시간이 유익이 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세상을 등지고 자신의 부족함과 죄로 인해 괴로워하며 날마다 자신을 비하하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살리사 주를 위한 도구로 사용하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을 세상 속에서 전하고 나타낸 것입니다. 즉 형식적으로 학습해서 고작 종이 한 장으로, 그냥 종이 한 장으로 사람들의 인정으로 그가 사도로서의 능력을 일으킨 것이 아니라는 말이에요. 직접 주님을 만나고 그분과 교제하며 그분이 일으키실 일을 기도하고 목격하고 경험하면서 비로소 하나님의 쓰시는 도구가 되었다는 것이에요. 자, 우리에게 큰 울림을 주고 있어요. 하나님이 쓰시는 도구는 이 시간을 살아가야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나서야 사명자가 바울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일어남을 증명할 수 있었어요. 결론은 그가 다른 사도들처럼 소위 말해 사도성을 인정받을 수 있을 만한 조건이 여러모로 부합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사명자의 역할을 감당하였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행하고자 하시는 일에는 하나님이 도우신다는 것을 그는 깨달았고 성경에서 증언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바울을 도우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자격과 여건과 능력이 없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계획하심 아래서 반드시 쓰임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일과 삶에서 하나님의 강권적인 일하심과 능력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만약 그렇지 않다고 느낀다면 왜 그런 것인지 한번 돌이켜 보시기를 바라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첫 번째, 내가 가장 먼저 누구인지를 살펴봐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 무엇을 해야 하는지 물어보십시오. 만약 하나님께서 주신 음성과 메시지가 나에게 새겨지게 된다면 나의 판단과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뜻하심으로 인하여서 날마다 깨우치고 새롭게 됨을 경험하게 될 것이에요. 만약에 그렇다면 지금 하나님과 같은 시선으로 같은 걸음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아니요, 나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그래도 괜찮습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을 만나주셨던 것처럼 나의 다메섹을 만나게 해주시는 것이에요. 그리고 다시금 가장 먼저 나의 정체성과 삶의 방향과 목적을 제시해 주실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로 조금씩 나의 삶의 길을 수정해 나가면 되는 것이에요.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로 하여금 더욱 강팍하게 하고 옹졸하게 만들고 좁은 시야로 자기 자신만을 위하여서 살게끔 조장합니다. 이거는 확실해요. 그러나 하나님을 만나면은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세상에서 하나님의 뜻 안에 자유하고 오히려 평안함과 확실한 목적을 가지게 됩니다. 여러분들 집안에 어른이 있는데 내 맘대로 집을 헤집어 놓고 소리를 지르면서 다 깨부수고 엎어놓을 수 있을까요? 집안에 어른이 있으면은요, 그 어른과 함께 사는 방법들을 알아가고 더불어서 먹고 더불어서 기뻐할 수 있게 됩니다. 무시하지 않고요, 신뢰함 가운데서 사랑의 동행을 이루어 가게 되죠. 우리의 마음에 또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계시면 결코 자기 자신을 함부로 여기고 내일이 없는 사람처럼 삶을 던져놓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기도하고 묻고 안기면서 더욱 나은 삶을 향하여서 나아갑니다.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나의 앞날을 지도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 문제가 우리 모두에게 있어서 어쩌면 가장 중요한 일 아니겠습니까?
사도행전을 보면은요, 바울은 아시아를 향한 마음을 품었는데요, 곧 하나님의 뜻하심 안에서 마게도냐로 그 길을 수정하는 이야기가 나와요. 자신의 계획과 뜻이 아니었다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계획과 뜻에 초점을 맞추었기 때문에 그 길에 순종한 이야기가 나오죠. 만약 그렇지 않으면은요, 마게도냐로 향하지 않았을 것이에요. 만약 바울의 뜻대로 아시아로 갔다면 어떤 일이 펼쳐졌을까? 자, 이 길이든 저 길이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하나님의 메시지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현재 나에게 어떠한 것을 원하시는지 철저하게 묻고 따르기로 결단한다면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뜻을 보다 빨리 깨달을 수 있습니다. 놀라우신 기적들을 몸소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더딘 거예요. 나중에서야 깨닫게 될 것입니다. 다만 하나님 안에 있음으로 인해 결국 그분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게 되겠지만 왜 그때 내게 이 마음과 말씀을 주셨는지 뒤늦게서야 알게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그분의 뜻을 따라 그분의 마음을 품으며 사는 것, 여러분 쉬운 일은 아니지요. 그러나 그러면 사도행전 16장 11절 12절에서처럼 힘을 얻어서 나아갈 수 있다는 사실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우리는 배로 트로아스에서 떠나 곧바로 사모트라게로 달려갔다. 다음날 네아폴리스로 갔다. 그리고 거기서 필리피로 갔는데 필리피는 마게도니아 지역의 첫째 도시로 로마의 식민지였다. 우리는 이 도시에서 며칠을 지내고 있었다. 빌립보. 자, 여기 필리피는 바로 빌립보를 의미하는 거예요. 원래는 닷새나 걸리는 길이었다고 해요. 그런데 직행하여 이틀 만에 갔다라고 하는 걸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마게도냐를 살리시기 위하여서 힘을 더하셨다라고 하는 내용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과 뜻이 하나님의 마음과 뜻에 합당할 수 있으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늘 이것이 그렇게도 어렵습니다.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그럴 때 성경에 나오는 출애굽 사건을 여러분 보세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열흘 길을 두고 40년의 광야 생활을 해야만 했었거든요. 물론 그 연단의 시간이 있었기에 더 큰 약속의 땅이라는 기쁨을 맞이할 수 있었지만 그만큼 시행착오를 겪지 않을 수는 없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자신의 손에 붙들리면 10걸음을 가도 지치지가 않는다는 사실을 주님께서 알려주시는 것이에요. 더 힘을 얻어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으면, 주님의 손에 붙들리지 않으면 한 걸음조차도 딛기가 어렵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더 힘을 잃어만 간다는 것이에요.
사도 바울은 자신의 치명적인 단점이자 콤플렉스인 사도권을 강권적인 힘으로 해결해 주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위대한 복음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자신의 생각과 마음보다도 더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의 뜻에 초점을 맞추었더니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요 마게도냐에서 펼쳐지게 된 것이에요. 그는 아라비아의 황량한 광야에서가 아니라 그가 있는 그 자리에서 그 놀라운 일을 경험하고 이루어 나갈 수 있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그가 열심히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묻고 날마다 주님과 사귐을 이어나갔을 테지요. 그러나 거기에서만 또 머무르지는 않았다는 것이에요. 자신의 삶과 일상과 세계 속에서 복음의 능력을 직접 확인해 갔다는 것입니다. 펼쳐나갔다는 것이에요. 그것은 자신이 믿고 있는 그분이 전능하신 주님이시요, 자신은 그분이 택한 자요, 그리고 그분이 분명히 합력하여 선하게 이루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저는 이 바울을 보면서요, 변화의 시작은 이 믿음에서부터 비롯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 이 믿음을 품고서 진정으로 살아계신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해 보시지 않겠습니까? 그는 정말 주님을 만난 이후로 이전과 달라진 삶을 살았다니까요. 아니, 그렇게 살고 싶어졌어요. 그리고 그냥 머물지 않고 가만히 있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형식적으로 증명서만 떼고서 명함을 달고 다닌 것도 아니었었습니다. 나도 이제 사도의 편이니까 나를 인정해달라고 집착하지도 않았어요. 자신의 생각과 뜻만을 주장하며 아무리 성령께서 말씀하시고 깨닫게 하셔도 자기 식대로 이해하고 왜곡하는 오류를 범하지도 않았습니다. 주님 앞에 서서 주님의 시선을 함께 보고 주님의 마음을 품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그 자리에서 한 걸음씩 삶에서 부딪히며 나아갔다는 것이에요. 그러자 주님이 그 걸음을 인도하신 것입니다. 반주 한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과 우리의 가정과 일터와 교회와 공동체와 나라와 세계가요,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선하게 새롭게 변화함을 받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 가지 형편과 상황과 생각들과 체면을 던져버리고 있는 그대로 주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자신을 던지십시오. 한 마음을 품고 한 곳을 바라보며 하나님만을 따르기로 결단하십시오.
겁내고 의심하고 과도하게 주눅들고 넘치게 과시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신을 과소평가하지도 말고 과대평가하지도 마십시오. 그저 나를 부르신 주님이 계심을 믿고 주어진 그 자리에서 주신 사람들과 하나님만을 보며 나아가십시오. 그것이 바로 변화의 시작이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읽게 된다면 그분의 마음이 얼마큼 크고 활력이 있으며 불타고 계시는지도 알게 될 것입니다. 복음을 향한 진심과 구원을 향한 열정을 주님 안에서 회복하게 될 것입니다. 저는 우리 모두가 이 일을 위하여서 부르심을 받았다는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해요. 자기 자신이 가장 잘 압니다. 성령은 계속 문을 두드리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모른 척하고 자꾸만 회피하려는 본성이 우리 안에 깊이 뿌리 박혀 있어가지고요. 그리고 많은 이들이 그렇게 살고 있는 것을 보기 때문에 다소 결단함이 어려워 보이는 것은 사실이지요. 그러나 주님과 나, 그리고 부르신 삶의 자리, 그리고 붙여주신 사람들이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그러면 주님의 뜻을 물으며 주님의 마음을 확인하고 그곳에서 변화의 시작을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그로 인하여서 내가 변하고 가정이 변하고 일터가 변하고 교회가 변하고 나라가 변하며 마침내 세계가 변하는 기적이 일어날 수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 그것은 오늘 우리의 작은 믿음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변화의 한 걸음부터 시작됩니다. 간구하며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반드시 도와주실 것입니다. 그로 인하여 우리 모두가 주 안에서 반드시 평안하며 깊은 은혜를 경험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더디고 어렵고 복잡하고 힘겨운 모든 삶의 무게와 생각들을 내려놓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이 뜻하시고 계획하신 일들을 위하여서 한 마음과 한 뜻을 품으며 이루어 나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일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이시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에게 그러한 삶이 은혜의 삶이요 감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